탈색제 선택에 고민이 많으신가요? 토니모리 메이크 HD 헤어 블리치는 뛰어난 탈색 효과와 함께 자극이 적어 누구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모발 손상은 최소화하면서도 밝고 균일한 컬러를 만들어내며 부드러운 크림 제형으로 도포가 쉽고 냄새도 덜 자극적입니다. 사용 후에도 모발이 건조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광택이 살아나 셀프 탈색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. 깔끔한 구성과 친절한 설명서 덕분에 처음 도전하는 분들도 만족도가 높으며 한 번의 사용만으로도 확실한 탈색 효과를 경험할 수 있어 강력 추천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자연스럽고 밝은 톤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